비가 내리던 밤이었다. 차가운 빗방울이 골목의 가로등 불빛을 찢듯 떨어졌다. 나는 낡은 아파트 계단 앞에 서 있었다. 축축한 콘크리트 냄새가 코끝을 찔렀다. 손에는 오래된 종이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다. 봉투 안에는 아직 열어보지 않은 진단서가 있었다. 손바닥이 땀으로 젖어 종이가 구겨졌다. 심장이 귀 가까이에서 뛰는 소리가 들렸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무릎이 떨렸다. 계단 위에서 누군가 기침하는 소리가 들렸다. 익숙한 기침이었다. 너무도 익숙해서 숨이 막혔다. 나는 벽에 손을 짚고 잠시 눈을 감았다. 벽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그 차가움이 손끝에서 팔을 타고 올라왔다. 어릴 적 이 계단을 뛰어오르던 기억이 스쳤다. 웃음소리와 신발 소리가 겹쳐졌다. 지금은 아무 소리도 없었다. 문 하나가 천천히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밤 공기를 갈랐다. 숨을 들이마시려 했지만 가슴이 움직이지 않았다. 목 안쪽이 바짝 말랐다. 발걸음이 멈췄다. 봉투가 손에서 미세하게 떨렸다. 문틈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불빛은 약했고 흔들리고 있었다. 전구가 곧 꺼질 것처럼 위태로워 보였다. 그 안에서 누군가 내 이름을 불렀다. 낮고 쉰 목소리였다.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귀가 뜨거워졌다. 눈앞이 잠시 흐려졌다. 계단 아래에서 빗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점점 커졌다. 심장이 그 소리에 맞춰 더 빠르게 뛰었다. 문 안쪽에서 약 냄새가 흘러나왔다. 쓴 냄새가 코를 찔렀다. 어깨가 무거워졌다. 발끝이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다시 그 목소리가 들렸다. 이번에는 숨이 가쁜 소리와 함께였다. 나는 봉투를 가슴에 눌러 안았다. 종이가 바스락거렸다. 그 소리가 지나치게 크게 느껴졌다. 문 안쪽에 발소리가 가까워졌다. 바닥을 끄는 소리였다. 나는 그 순간 모든 공기가 빠져나간 것처럼 느꼈다. 손가락 끝이 저려왔다. 문이 더 열렸다. 빛이 내 얼굴을 비췄다. 눈이 따끔거렸다. 그 사람의 그림자가 바닥에 길게 늘어졌다. 그림자는 예전보다 훨씬 말라 보였다. 나는 그 그림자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입술이 떨렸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그 사람이 한 걸음 앞으로 나왔다. 숨이 거칠게 새어나왔다. 그 순간 봉투 속 종이가 저절로 벌어졌다. 하얀 종이 위에 검은 글자가 빛에 드러났다. 내 시선이 그 글자에 박혔다. 심장이 갑자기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귀에서는 피가 쏠리는 소리만 울렸다. 그 사람의 손이 내 손목을 잡았다. 손은 놀랄 만큼 차가웠다. 나는 그 차가움에 숨을 삼켰다. 그 사람이 내 얼굴을 바라보았다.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었다. 입술이 천천히 움직였다. 그 입에서 나온 말은 너무 작아서 거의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그 말을 알아들었다. 가슴 깊은 곳이 무너져 내렸다.
바닥이 기울어지는 느낌이 들었다. 비 소리가 갑자기 멀어졌다. 세상이 아주 조용해졌다. 나는 그 사람의 손을 붙잡은 채 봉투에서 완전히 드러난 그 문장을 다시 바라보았다. 그리고 그 문장의 마지막 줄이 내 눈앞에서 선명하게 흔들리며 내 눈앞에서 선명하게 흔들리며 타오르는 글씨는 나의 심장을 완전히 꿰뚫었다. 그 문장은 단순한 경고나 정보가 아니었다. 내 삶 전체를 뒤흔드는 진실이었다. 손이 봉투 위에서 떨렸다. 내 손톱이 종이를 깊게 파고들었다. 차가운 봉투의 질감이 내 살을 스쳤다. 내가 들고 있는 종이가 단단히 울리고 있었다. 마치 내 심장과 함께 뛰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 사람의 눈빛은 흔들렸지만 동시에 절박했다. 말없이 나를 바라보는 그 눈빛 속에 슬픔과 두려움, 그리고 깊은 후회가 모두 담겨 있었다. 나는 몸을 뒤로 젖히려 했지만 발이 바닥에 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기억이 번쩍였다. 그와 함께한 어린 시절의 장난, 웃으며 뛰어다니던 공원, 한겨울에 나눴던 장갑, 그리고 마지막으로 함께 걸었던 그 길. 모든 순간이 이 봉투 속 문장 하나로 산산이 부서지는 느낌이었다. 숨을 고르려 했지만 공기가 부족했다. 내 폐 속으로 들어오는 공기는 차갑고 무거웠다. 얼마나 숨을 들이마셔도 가슴 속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았다. 그 사람이 한 발 더 다가왔다. 내 심장이 멎는 듯한 순간이었다. 손을 내밀어 내 어깨를 살짝 잡았다. 손이 닿자마자 전류가 흐르는 듯 전신이 찌릿하게 떨렸다. 그 순간 나는 봉투 안의 진단서를 제대로 볼 수 있었다. 검은 글씨로 적힌 단어 하나하나는 마치 내 머릿속을 찢는 듯했다. 생존 불가. 남은 시간 삼 개월. 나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다. 말이 나오지 않았다. 세상은 갑자기 정지한 듯 멈춘 것 같았다. 비가 내리는 소리, 발자국 소리, 문틈으로 새어들어오는 희미한 전등빛. 모든 것이 너무도 멀게 느껴졌다. 손이 봉투를 꼭 쥐었다. 손톱은 이미 살을 파고들어 통증이 느껴졌다. 그러나 그 통증조차 현실임을 깨닫게 해주는 작은 단서였다. 그 사람이 내 어깨를 더 단단히 잡았다. 알고 있었어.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 말이 나오지 않았다. 숨을 겨우 삼키며 나는 벽 쪽으로 몸을 기대었다. 벽의 차가움이 손끝에서 팔을 타고 올라왔다. 그 차가움 속에서 나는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무엇을 해야 할지 머릿속에서 고민했다. 갑자기 문 밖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누군가 계단을 올라오는 소리였다. 그 소리는 너무도 느리고 불안하게 들렸다. 나는 숨을 죽였다. 심장이 목구멍까지 올라온 듯 뛰었다. 문이 열리는 순간 한 줄기 바람이 불었다. 그 바람 속에서 나는 봉투를 다시 한번 바라보았다.
종이는 마치 나를 조롱하듯 바스락거렸다. 그 사람의 손이 내 손을 꼭 잡았다. 함께 있어 줄게. 말은 작았지만 무겁게 내 가슴을 누르며 울렸다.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한 방울, 두 방울. 곧 얼굴 전체를 적셨다. 나는 손으로 눈물을 닦으려 했지만 닦아도 닦아도 끝이 없었다. 내 마음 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봉투를 내려놓고 그 사람의 눈을 바라보았다. 눈빛 속에서 깊은 슬픔과 사랑, 그리고 미안함이 동시에 느껴졌다. 그 순간 나는 모든 기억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느꼈다. 좋았던 기억, 슬펐던 기억, 그리고 우리가 함께 웃었던 날들 모두가 눈앞에서 빠르게 지나갔다. 나는 몸을 떨며 그 사람에게 안겼다. 두 팔로 서로를 꼭 감싸 안았다. 차가운 밤 공기 속에서도 그 온기는 살아있음을 알려주었다. 하지만 마음 한쪽에서는 끝이 보이지 않는 깊은 공허함이 조용히 나를 삼키고 있었다. 나는 다시 봉투를 바라보았다. 그 속에는 남은 시간과 냉정한 현실이 담겨 있었다. 머릿속에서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아무것도 정리되지 않았다. 그 순간 빗방울 하나가 내 얼굴에 떨어졌다. 차가웠다. 하지만 그 차가움 속에서 나는 이상하게도 조금씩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지만 숨을 고르며 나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느꼈다. 그 사람은 내 손을 꼭 잡은 채 조용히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우리 사이에 말은 없었다. 말할 필요도 없었다. 그 순간 우리는 서로의 존재만으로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었다. 밤은 여전히 어둡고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처음으로 조금의 평화를 느낄 수 있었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봉투의 차가움, 그리고 그 안에 무거운 진실을 나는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에게 기대며 어둠 속에서 눈물을 흘렸다. 눈물은 멈추지 않았고 나는 알았다. 이 마음과 기억은 평생 나와 함께할 것임을. 세상은 여전히 차갑고 나는 여전히 두렵지만 그 사람과 함께라면 조금은 견딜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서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남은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그 사실이 나를 또 한 번 숨 막히게 만들었다. 밤은 깊어가고 비는 멈추지 않았다. 나는 손에 남은 봉투를 꼭 쥐고 그 사람의 어깨에 얼굴을 묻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내 마음은 흔들리지만 이 순간만은 세상 그 무엇보다 선명하게 살아있었다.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빗방울은 점점 잦아들고 골목에는 물웅덩이만이 반짝였다. 나는 아직 손에 봉투를 쥐고 있었다. 속에 담긴 글자는 변함없이 나를 향해 있었다. 그 사람은 내 손을 놓지 않았다. 침묵 속에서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걸었다. 아파트 계단을 내려가면서 나는 처음으로 마음속 깊은 두려움을 마주했다. 남은 시간은 제한되어 있었다. 그러나 그 사실이 우리를 갈라놓을 수는 없었다. 햇살이 창문 사이로 들어왔다. 새벽의 공기는 차갑지만 빛이 내 마음을 스며들게 했다. 우리는 골목 끝에서 잠시 멈췄다. 서로를 바라보며 말없이 서로를 이해했다. 나는 조심스레 봉투를 내려놓았다. 봉투 속 글자는 여전히 차가웠지만 우리의 마음 속에는 새로운 결심이 피어올랐다. 남은 시간 함께 보내자. 그 사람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눈물이 흘렀지만 이번에는 슬픔만은 아니었다. 그 안에는 희망이 있었다. 우리는 함께 길을 걸었다. 비에 젖은 골목을 지나 햇살 아래로 향하는 길을 걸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다. 미래는 불확실하지만 지금 이 순간 서로에게 기대어 살아있다는 사실이 중요했다. 시간은 더 이상 우리의 적이 아니었다. 남은 날들을 사랑으로 채우겠다는 묵묵한 결심이 마음속에서 빛났다. 봉투는 여전히 무거웠지만 그 무게를 서로의 손이 나눠 지고 있었다. 눈물은 멈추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과 삶의 무게를 함께 견디는 눈물이었다. 새벽의 빛이 점점 강해졌다. 우리는 서로를 꼭 안은 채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다. 세상은 여전히 차갑고 삶은 여전히 무겁지만 우리의 발걸음에는 희망과 용기가 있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남은 시간을 서로에게 바치며 살았다. 웃고 울고 서로의 손을 놓지 않은 채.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비록 시간이 짧더라도 사랑과 기억은 영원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봉투 속 문장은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닌 삶의 소중함과 순간의 아름다움을 가르쳐주는 작은 경고로 남았다. 세상은 계속 움직였고 우리는 그 흐름 속에서 함께 살아갔다. 눈물은 흘렀지만 마지막에는 웃음을 남겼다. 그 웃음 속에 사랑과 용기, 그리고 삶의 진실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가장 슬픈 순간에도 사랑이 있으면 마음은 결코 홀로 남지 않는다는 것을. 그렇게 우리의 이야기는 비록 아픔과 눈물로 시작했지만 함께라는 이름으로 끝을 맺었다.